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가운데 또한 주일로 주께 나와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충만히 넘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말씀을 보실 때 열왕기상 팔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부터 교독하고 마지막 이십일 절 말씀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이다 하고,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낳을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세우신 바 언약을 넣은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아멘. 우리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연설. 아, 오늘도 귀하고 복된 주일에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아, 오늘은 떡 배달 사고가 나지 않아야 하는데 말이에요. 아, 그리고 아름다운 가사와 곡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 우리 하늘소리 중창단께도 감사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옆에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실까요? 샬롬.
샬롬. 우리 뒤에 계신 분들과도 같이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샬롬. 네, 감사합니다. 이 샬롬이라는 인사는 우리에게 참 익숙합니다. 이 샬롬은 화평과 평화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참 익숙한 이 샬롬이라는 단어가 이름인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말씀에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왕이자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입니다. 그 솔로몬이라는 이름이 우리가 방금 인사말로 나눈 이 샬롬이라는 단어에서 기안한 이름입니다. 그는 그 이름의 뜻대로 이스라엘의 가장 화평의 때를 이루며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부국강병과 태평성대의 때를 이루었던 왕입니다. 이스라엘이 가장 아름다운 문화를 꽃피울 수 있었던 시대가 바로 샬롬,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통치하던 때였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솔로몬은 어찌하여서 이와 같이 이스라엘의 가장 태평성대의 때를 이루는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 열왕기상에 기록한 이 솔로몬의 이야기, 이스라엘이 가장 부국강병이며 태평성대의 때를 이루었던 이 솔로몬의 때, 특별히 그가 성전을 건축한 뒤 이스라엘 회중을 향한 성전 봉헌의 첫 연설을 했었던 이 말씀을 통해서 크게 세 가지의 주제적인 내용을 우리 성도님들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 때에 하나님께 약속하였던 이 성전 건축을 완공하며 매우 큰 긴 장문의 연설로 이스라엘 온 회중 앞으로 나아갑니다. 본문에 기록된 그의 연설의 내용을 살펴보면 우리는 몇 가지 참 중요한 사실에 대하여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 솔로몬은 성전 건축의 거룩한 영광을 오로지 하나님께로만 올려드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함께 본문의 십오 절 말씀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아멘. 이때 쓰인 이 송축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뜻깊습니다. 이 송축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바라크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이것이 우리나라 말로 굉장히 잘 번역이 된 거예요. 송축이라. 그런데 이 해당 원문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 바라크라는 단어는 우리나라 말로 송축이라고 번역되었지만 더 깊은 의미의 무릎을 꿇어 경배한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단어가 이 바라크라는 단어입니다. 이때 솔로몬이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때 마치 어떤 마음가짐으로 나아갔다고 하는 겁니까? 그가 무릎을 꿇어 경배하는 마음으로 이 연설의 자리에 나아갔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이때 솔로몬의 연설을 통해서 한 가지 분명한 사실에 대하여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 예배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예배의 목적은 명확하게 분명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로의 영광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께로의 영광입니다. 예배의 대상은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의 예배는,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의 신앙은 나를 위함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예배이며 하나님께 초점이 맞추어진 신앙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궁금증이 생겨야 합니다. 왜요? 사람이 중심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내가 주인공이 된 예배를 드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의 예배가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사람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예배이며 하나님이 주인공이시다 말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얘기를 하는 걸까요? 왜냐하면 우리의 예배와 신앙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낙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실망하게 되기 때문이에요. 예전에 제가 전도사일 때 우리나라에서 참 유명한 교회에서 사역을 배웠던 적이 있습니다. 그 경험이 저에게 지금도 너무 큰 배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경험도 했어요. 아마 한 차례 정도 우리 성도님들과 이 말씀을 나누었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벌써 한 칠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저의 뇌리에 그것이 꽤 큰 충격이었는지 선명하게 남아있어요. 제가 한 고등학생과 이 신앙 상담을 했습니다. 중고등부 안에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찬양하던 학생이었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예배하는 데 앞장섰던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학생이 어느 날 긴밀하게 저를 찾아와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전도사님, 저는 이제, 아, 저는 이제 교회 안 다닐 거예요. 아, 저는 이제 교회 안 갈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담당 사역자에게 청천벽력 같은 말입니다. 제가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던 친구였거든요. 찬양할 때 항상 손을 들며 울면서 찬양하던 그런 학생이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저에게 찾아와서 아, 전도사님, 저 이제 교회 안 다닐 거예요. 저 너무 실망했어요. 이러는 겁니다. 이제 중고등부 안에서도 이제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이 학생과 바로 신앙 상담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몇 시간 신앙 상담을 했을까요? 거의 두 시간가량 신앙 상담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때 이 학생은 갑자기 왜 교회에 나오지 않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했던 것일까요? 학원 때문일까요? 아니면 성적 때문일까요? 믿지 않는 부모님이 핍박하기 때문에 이제 교회를 안 다니겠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상담 중에 이 학생이 저한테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전도사님, 제가 이렇게 열심히 찬양하고 이렇게 열심히 예배하는데 아, 왜 사람들이 저를 인정해주지 않는 거죠? 왜 사람들이 저를 더 알아봐주지 않는 거죠? 왜 사람들이 저를 더 좋아해주지 않는 거죠? 저 너무 실망했어요. 아, 저는 이 학생의 말에 마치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은 그런 멍한 감정을 좀 느꼈습니다. 이 학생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올린다는 이 찬양과 예배는 자기 자신이 무엇을 얻기 위한 수단이었다는 겁니까? 자기 자신이 인기를 얻기 위한 수단에 불과했었다라는 거죠. 주일마다 그 누구보다 열심히 찬양하고 예배에 집중하며 매일매일 울면서 기도하는 모습이 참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바로 선 학생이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어, 그 학생에게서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인기를 누리고 싶은 자기 자신이 주인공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학생에게도 이 예배의 목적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시 가르쳐 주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또 우리의 신앙이 나에게 초점이 맞추어진 예배를 드리고 무엇인가 나의 필요와 또한 나의 욕심에 초점이 맞추어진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그 필요와 욕심에 채워지지 않을 때를 마주할 때 우리는 아, 뭐 이래. 내가 이러려고 교회 다니는 건가? 교회 안 다니는 누구누구는 교회 안 다녀도 잘 먹고 잘 살던데, 교회 안 다니는 누구누구는 자녀들이 좋은 대학 잘 가고 잘 되던데, 아, 나는 이러려고 교회 다니는 건가? 나는 왜 이러는 거지? 여러분, 나 자신에게 초점이 맞추어진 신앙은 삶의 문제와 어려움을 마주하게 될 때 이와 같이 불평과 낙심으로 넘어지게 될 위험이 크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초점 맞춘 예배를 드린 이들의 모습은 어떤가요? 하나님께 초점 맞추어진 신앙생활을 하는 이들은 때때로 힘들고 지치는 삶의 순간을 마주하게 될 때에 내 삶의 아픔과 절망을 역전시키어서 반드시 기쁨과 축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내 삶의 아픔과 절망을 이겨내는 힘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약할 때의 강함이 되게 하시는 언제나 선하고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이야기해 볼까요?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의 성전 건축은 다윗과 솔로몬, 아버지와 아들 이 대에 걸친 가오, 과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자 했던 마음은 이 솔로몬의 아버지였던 다윗에게 있었으며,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을 기뻐하시고 그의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을 향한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본문의 앞절 말씀인 열왕기상 팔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제사장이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여호와의 성전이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보실 때에 이 다윗의 귀한 마음의 결실로 아들인 솔로몬이 아버지의 마음을 이어서 하나님께 바칠 성전을 완공하며 언약궤까지 성전으로 옮긴 후 곧바로 그 성전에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도 참으로 이 성전의 완성에 대해서 크게 기뻐하셨구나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때 여러분이라면 어떤 마음이 드실 것 같으십니까? 만약에 제가 이때의 솔로몬의 입장이었다면은 이때 제 마음속에는 무언가 뻑, 벅찬 이 뿌듯함이 올라오거나 나의 과업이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스스로 영광을 취하고자 하는 마음도 이제 스멀스멀스멀 올라왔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온 회중 앞에서 결코 하나님께 올려야 하는 영광을 자기 자신에게로 돌리지 않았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다윗과 하신 약속을 어떻게 신실하게 이루어 가셨는지 그 거룩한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을 강조하며 연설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하나님께로만 그 영광을 올려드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와 관련하여 종교개혁자 칼빈은 그의 저서 기독교 강요를 통해서 신자의 삶에 대하여 강조할 때에 신자는 이 땅을 살아갈 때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간다라고 강조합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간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우리의 신앙은 나에게 초점이 맞추어지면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배의 주인이며 예배의 주인공은 언제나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솔로몬의 연설을 기억하며 우리의 초점이 언제나 내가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예배의 자리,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자리에 기쁨으로 나아가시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달아 볼 수가 있게 될까요? 솔로몬은 그의 첫 번째 연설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신실하심을 이스라엘의 온 회중 앞에 선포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는 온 민족 앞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외치며 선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함께 본문의 십사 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얼굴을 그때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아멘. 솔로몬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이루신 모든 일을 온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매우 당당하게 소리쳐 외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솔로몬의 이런 당당하고 담대한 선포의 근원은 무엇일까요? 그 마음의 근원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대한 신뢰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 대한 신뢰. 그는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인물이었다는 겁니다. 더 깊이는 자신의 성전 건축 사역의 배후에 역사하시며 함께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거룩하심에 대한 깊은 신뢰에서 비롯하였던 겁니다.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이 자신의 때에 실제적으로 성취되는 것을 확인하며 신실하신 하나님께 대한 그의 신앙의 확신 앞에 당당하고 담대히 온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해 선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과 자신까지 이어진 이대에 걸친 과업을 이루며 신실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세상 속에 무엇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솔로몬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선포했습니다. 아버지와 자신까지 이어진 과업을 이루신 신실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온 이스라엘 백성 앞에 선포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 무엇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모두 세상 속에 필히 외쳐야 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두 번째 대지가 정리가 되죠. 우리는 세상 속에 담대히 외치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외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또 질문이 생겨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누리는 은혜가 무엇인가? 그 은혜가 무엇인지 알아야 외치는 삶을 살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누리는 은혜가 무엇일까요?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 은혜에 대하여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누리는 은혜는 거부할 수 없는 은혜라고 표현합니다. 아, 여러분 이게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누리는 이 구원의 은혜는 우리가 자의적으로 어떻게 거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거부할 수 없는 은혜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죽음에서 건지시기 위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의 은혜가, 그분의 대속하심이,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강대한지 감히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구원의 은혜 속으로 우리를 불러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 십자가 그늘 아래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왜요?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이 피 흘려 죽으신 그 십자가 그늘 아래 우리를 품으시며 세상의 악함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하여 지금도 우리를 초청하고 계시다. 할렐루야. 오늘 이 예배 자리에 나온 모든 성도들께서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고 예수께서 이루신 우리의 소망, 곧 사망이 생명으로 바뀌는 것, 바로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생명 버리신 그 십자가 그늘 아래로의 초대에 기쁨으로 응하는 우리 온 성심의 교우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은혜, 구원을 향한 어떤 은혜요? 거부할 수 없는 은혜를 누리는 기쁨을 세상 속에 담대히 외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우리는 동일한 사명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여 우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사명이 꽃 피워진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참 중요한 문제가 발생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일까요? 마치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선포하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당당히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외치는 삶을 살고자 하지만 때때로 낙심하고 지칠 때를 마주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외치고 싶은데, 드러내고 싶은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기쁨의 삶을 뭐 어떻게 표현해내고 싶은데 삶이 너무 힘드니까, 버거우니까 낙심하고 지칠 때를 마주하게 될 때가 종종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그러할 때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내가 세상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당당히 외치는 삶을 살 때 옆집 순이 엄마가 나를 조롱하고 손가락질하고 더 나아가 사랑하는 나의 가족이 나의 믿음을 조롱하며 비난할 때를 마주한다면 여러분, 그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오늘 말씀의 세 번째 대지, 우리가 더욱 하나님께 의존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뭐 하는 삶을 살아요? 의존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왜냐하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세상 속에 담대히 선포하는 삶을 살 때 때때로 괴로움과 버거움과 고난과 고통을 마주하게 되는 바로 그때가 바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더욱 깊이 체험할 수 있는 은혜의 때가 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말씀을 함께 보실 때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왜냐하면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며 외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이로 인하여 치욕당하면 아, 그게 복이 있는 사람이래요, 여러분. 아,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당하면 그게 저주받은 삶이 아니라 복이 있는 삶이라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이때 치욕은 헬라어로 오네이디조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이것은 치욕이라는 뜻과 함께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비난과 욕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가 바로 이 오네이디지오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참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세상 속에 선포할 때 뭔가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아, 대단하다 여김받는 게 아니라 비난당하고 욕설을 듣는 것이 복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니 바로 그때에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이때 위에라는 표현은 헬라어로 에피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는 무엇 무엇 위에라는 뜻과 함께 무엇 무엇 매우 가까이에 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단어가 바로 이 에피라는 단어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며 세상 속에 선포하고 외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로부터 우리가 조롱당하고, 아, 뭐 그렇게 열심히 교회 다니냐, 비난당하고 심지어 욕까지 듣게 되는 바로 그때에 영광의 영이신 하나님의 영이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바로 우리의 곁에 함께 계시며 우리의 삶이 반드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삶이 되도록 만들어 가실 것이라는 굳건한 약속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드러낼 때 세상으로부터 조롱당하고 비난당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욕설을 듣게 되는 아픔을 겪게 될지라도 이것이 결국은 하나님께 대한 영광의 삶이 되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방법이 될 수 있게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하여 우리의 삶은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붙잡고 그 십자가 그늘 아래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반드시 하나님께 무엇을 올리는 삶이 되는 겁니까? 영광을 올리는 삶이 되는 겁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아름다운 삶이 열매로 맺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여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일 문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심의 교우 여러분, 우리는 모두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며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한 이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십자가 그늘 아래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이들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이러한 은혜 안에 거하도록 우리를 보호하시는 성령님의 돌보심을 늘 힘입는 존재들입니다. 이와 같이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한 은혜를 누리는 귀한 그분의 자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마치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온 백성 앞에 담대히 하나님을 선포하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시는 바로 그 삶의 자리에 거룩하신 하나님을 드러내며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의 은혜를 아름답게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심의 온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속에 드러내며 외치는 삶을 살아갈 때 때때로 괴롭고 힘든 때를 우리가 마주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의존하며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제가 강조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의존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의존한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의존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절박함으로 하나님을 붙잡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이와 같은 절박한 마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마치 어린아이가 어머니의 품을 파고들면서 어머니가 아니면 안 된다는 모습으로 그 어머니를 붙잡고 젖을 먹는 모습을 보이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절박한 마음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 신앙의 자리, 예배의 자리, 사역의 자리, 헌신의 자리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와 같은 절박함으로 나아가며 하나님, 나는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나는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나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이와 같이 절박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삶을 살고자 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반드시 동행하시며 능치 못함 없는 능력으로 우리와 동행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화면 띄워주시겠습니까? 오늘은 열왕기상 팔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크게 세 가지의 삼 대지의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과 같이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솔로몬이 성전 건축의 영광을 스스로 취하지 않고 신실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렸다는 것을 통해 신자의 삶은 어떠한 삶이 된다고 했죠? 우리 첫 번째 화살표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신자의 삶, 모든 예배와 신앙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 앞에 당당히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하여 선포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 두 번째 신자의 삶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신자의 삶, 우리도 당당히 예수 그리스도를 외치는 삶을 살아야 한다. 감사합니다. 우리 세 번째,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신자의 삶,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아멘. 이 말씀에 힘을 얻으시고 오늘 이 하루도 또 마주하는 이 한 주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을 사랑하며, 아멘이십니까? 담대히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늘 아래 거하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삶을 아름답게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실 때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찬송하며 준비한 헌금을 봉헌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